2025년 5월 12일 첫 대회가 열리고 첫 번째 경기에서 니가의 팀과 붙게 되었는데 이기던 중 서버가 터지는 억까를 겪고는
아니 이거
모두 평정심까지 잃어버리게 되고 아쉽게 패배를 하며 경기가 끝이 났다.
안 들려.
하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었는데
내일 다 이기면 되잖아.
다음 경기에서 전부 이기면 우승이 가능하다.
서넹님 오늘 좀 컨디션 어떠세요?
일단 저는 오늘 긴장이 하나도 안 됩니다. 어제는 좀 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좀 급한 마음이 좀 있지 않았나. 근데 오늘은 제가 침착하기 때문에 제가 좀 팀원들의 목줄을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떨어지면 탈락인 건 다들 아시죠? 진짜 마지막 기회.
그건 생각 안 했습니다. 네, 생각 안 했습니다. 경기도 안 뛰었는데 탈락을 생각하다뇨?
제가 인터뷰 또 해요.
인터뷰 또 합시다. 매 판마다.
아니요.
네. 저희 인터뷰는 우승하고 인터뷰하시면 되잖아요.
아, 그럼 거기서 봅시다. 예. 야, 나 오늘 운세 뭔지 알아? 전화위복이라는 옛말처럼 긴 고생 끝에 낙이 찾아옵니다. 어려운 시절을 이겨낸 당신의 성실함이 결국 풍성한 결실을 이룰 것입니다. 미쳤다.
첫 번째 경기 패자전.
거점 주면 안 돼.
브리기테
나 거점 빨리 보러 갈 거야. 뒤에 여기 방 안에 잡았어.
뒤에 다 개피, 다 개피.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힐 주는 중 그래.
개피, 라마 개피. 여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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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리퍼 개피. 리퍼 망령아 빠졌다.
아, 망령 빠졌대. 나 융화 있어. 융화 쓸 거야.
나도 궁 있어.
응.
나도 궁 찼어 이제.
입구에서 막아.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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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선턴 잡자.
나 쓸게 쓸게. 못 오게. 괜찮아. 라마
이거 궁 써줄게, 궁 써줄게. 위에 뛰어났어, 뛰어났어, 뛰어났어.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실버 실버 리퍼 리퍼만 해봐. 리퍼 하는 중.
리퍼 잡으면 끝.
리퍼 잡아. 리퍼 잡아. 나이스.
여기 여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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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준호 준호.
뒤에 리퍼.
나이스 좋다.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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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나이스.
이거
이거야.
두 번째 경기 결승 진출전.
콜 많이 하고 콜 많이 하고.
네.
상대 오리사.
확인.
응.
왼쪽에 오리사. 오리사 말랑 말랑 오리사다 이제.
아, 말랑 오리사.
살짝만.
나 좀 뺐어. 기다려. 야야야야 좀 빼봐. 저 힐 부족 힐 부족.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턴.
상대 메이 궁 있다 생각하고. 지금 90%야.
나왔어,
가야 돼 그냥.
나 들어왔어. 나는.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막아놨어.
얘네 힐러들 힐 못해. 얘네 힐러들
힐 못해 힐 못해 해봐.
나 파티 좀.
아, 죽어 있어. 야, 메이 없다. 메이 없다. 뭐 없다. 메이 스킬 없어. 메이 no no skill.
메이 확인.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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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어? 나 궁차야.
어디?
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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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대. 밟아봐 밟아봐. 야, 밟아봐 밟아봐. 밟아야지. 씨발 왜 안 밟아? 나이스.
여기 구슬 없어 구슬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야, 키리코 컷 키리코 컷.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이스. 메르시. 야, 왼쪽에 프레야.
어?
메르시 살아있는 거 아니야?
프레야 컷, 프레야 컷.
이거
해봐 해봐 해봐. 메시 메시 살리고 있어. 메시 살리고 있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컷.
상대 프레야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여기 키리코.
나 죽었어.
EMP 스케 EMP 스케.
비벼봐. 나 궁 있거든. 기다려봐. 비벼봐.
꼭 비벼. 비벼봐 제발.
야, 나 궁 켰어. 중앙으로 와.
융화 쪽으로 융화 쪽으로.
나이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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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소덤피.
오른쪽 소전 개피.
소저 소저 저기 소저. 저 심해 심해 왔어 심해 왔어. 야, 거점 거점 봐. 거점 거점 거점.
좀 밟아야 돼. EMP 대박. EMP 대박. EMP 대박.
잠깐 심해 심해 시. 나이스 나이스.
대박.
야, 화물랑 거점 거점에 거점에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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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EMP nice.
잡았어.
부활 나이스 부활 나이스.
나이스.
너 뭐야 EMP.
그래, 너 진짜 말 잘 듣는다.
와 씨발 야 둥그레 거기서 빙글빙글 어떻게 돌았냐 씨발.
미친년.
해야 돼요.
둥그레 언제 죽어요?
둥그레가 죽질 않아.
어떻게든 융화 왔어요. 융화 왔어요.
서넹의 융화. 서넹의 융화.
융화. 발키리까지 떠 있어요.
역전 같습니다.
둥지삐넹 얍얍 미쳤습니다.
이게 가능한 거예요?
와.
쟁탈에서 99% 먼저 먹히고 역전하는 거 사실
많이 어려워.
막막해요.
엄청 어려운데 와.
둥그레 선수가 기둥을 끼고 계속 막 봤죠. 방벽 깔고 요러면서 살고
하고 있어 하면 서넹이 팔쭉 뻗으니까.
에너지 파.
그러니까 이것도 역전이에요. 확실히.
나이스 결승! 결승! 복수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 플레이 잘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급해지지만 않고 지금처럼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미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너무 고맙고.
맞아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너무 어깨가 올라가지만 않으면 돼.
마지막 경기 결승전.
이거 내가 메이로 바꿔. 메시 메이로 바꿔 너. 아 너래. 메시. Nice nice.
Nice
Nice. 여기 왼쪽 방에 뭐 있나 본데?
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위로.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했어. 와 나야?
와 뭐야?
와!
아니 힐러 첫 POG.
야 이거는 두 개 줘야 돼.
와,
아니 봐봐 지금 얍얍이가 시프트로 이렇게 길막하고 있는 상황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와
불사장치로 지금 석양이랑 배제창 둘 다 보호해줬어요.
그걸 무마시켰죠.
와.
아니 무효화시켰죠.
이제 단 한 경기만 이기면 최종 우승.
파이팅!
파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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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이팅. 애쉬 메르시.
오리사 왼쪽에 있다.
애쉬 떨궜어.
애쉬 떨어졌다.
Nice nice.
애쉬 떨어짐. 어.
Nice nice. 오리사 오리사 반피 오리사 오리사.
개피.
어, 나 죽었다.
애쉬 개피, 애쉬 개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메이 쪽에 리퍼.
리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살릴 수 있어?
살려줄게.
리퍼 라스트, 리퍼 라스트.
리퍼 라스트 확인.
망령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신날수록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우리 뭉치 까고 뭉치 까고.
메이 이거 밀어줄 수 있어?
내가 밀게. 내가 밀게.
나 힐 줘야 돼서.
마우가 강등 맞춰줄게. 마우가 마우가 잡아. 마우가 잡아.
잠깐만, 너 heal heal. 어, 힐 주고 있어?
키리코 필.
어.
마우가랑 키리코 둘 다 필.
야, 이거 세 명이서 좋아. 여기까지 밀자. 어.
응, 일단 밀고.
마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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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마우가. 마우가 좀 마우가. 나이스. 병 병.
미친! 김성태!
밥이야 밥이야 밥이야.
그쪽으로 지금 리퍼 간다. 리퍼 간다.
리퍼 방향 뺐어, 리퍼 방향 뺐어.
잠깐만, 나 못 봐.
다 끝나 이제.
다 끝났어. 나 융화 찾고 이거 지금 궁 쓰지 말고 저기 궁 빼도 되거든.
어?
우리 한 번 쓰면 되니까.
왼쪽 애쉬, 왼쪽 애쉬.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어.
차라리 그만 가봐. 그만 가봐. 나 시그마 케어야 돼.
오케이, 나 뒤에 끊어놓는 중.
죽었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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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다시 해.
나 진우 잠깐만 케어해줄게.
리퍼 정면 싸움 하면 돼 그냥.
리퍼 개피 리퍼 망령 빠졌다.
망령 빠졌어.
나 정면 싸움 하는 중.
어, 키리코 흘려봐 흘려봐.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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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메시 뒤로 빼 그냥.
나 메이 케어 좀. 나 시그마 케어 좀 해줄게.
어.
궁 쓸게.
아, 밥 썼다 밥. 밥 올렸다. 나이스.
아이고 뛰어버렸어 이거. 내가 앞에서 막아줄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해봐. 야야 리퍼 리퍼 리퍼. 그래, 나 너 힐 주는 중이야.
야, 부활 못하게 바꿨어.
야, 개피 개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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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됐어 됐어 됐어. 리퍼 리퍼 리퍼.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리퍼 리퍼 리퍼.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궁 있어. 나이스. 나이스 밀어 밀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기다려봐.
못 오게 할게, 못 오게 할게.
못 오게 해봐 못 오게 해봐.
나이스
진짜요? 아 진짜요?
와, 너무
아 진짜요?
그냥 혼자 다 잡아.
진짜 미쳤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팀 너무 잘했다 진짜.
최초 우승.
러너리그의 징크스를 깨고 패자조에서 결승까지 왔고 우승까지 코앞인데 와
결승까지 이제 우승까지 코앞입니다.
우승까지 3m, 2m, 1m.
진짜 우승이에요.
우승! 얍얍팀 우승을 차지합니다. 야,
전설을 써내려갔네요. 얍얍 팀.
와 이거 역사를 썼습니다 이거는.
둥지삐넹
와.
아 우리 서넹님.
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서넹님.
힐량이면 힐량, 모이라로 딜량, 얍얍이랑 1000밖에 차이 안 나.
네. 저 그냥 우리 창식 해설가 눈 마주치지만 이런 얘기했잖아요. 이번 시즌 힐러, 서포터, 서넹 짱.
아,
바로 얘기했습니다. 중 끝나자마자.
최고였습니다.
아, 아무래도 저희 팀원들이 제가 약간 좀 강하게 말할 때나 중간중간 좀 침착하라고 할 때 잘 믿어줘서 좀 그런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서운했거든요. 오늘 투표 결과를 보고.
아,
오늘 꼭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 투표를 한 사람들한테.
야.
그래서 이게 오히려 네.
네, 오히려 그래서 보여줘서 정말 속이 시원하고요. 강한 탱과 강한 딜은 힐러가 만든다. 저는 그거 믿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 너무 축하드리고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